목회자는 늘 누군가를 위로하지만 정작 자기 마음은 아무에게도 드러낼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목회자에게 흔들리지 않는 거룩함을 기대하죠. 하지만 그 기대가 너무 이상적일 때 목회자는 자신을 숨기기 시작합니다. 겉으론 경건하지만 속은 공허해지고 외로워집니다. 그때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잘못된 확신을 찾는 경우도 생깁니다. 성적인 중독, 권력 중독, 인정 중독, 그건 단순히 도덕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한순간이라도 살아있다라는 느낌을 되찾으려는 존재를 향한 갈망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목회자를 살리는 건 더 큰 경건이 아니라 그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정직한 공동체입니다. 목회자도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숨을 쉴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공동체입니다. 목회자와 교인이 함께 성숙해가는 교회가 진짜 복음의 능력이 살아있는 교회 아닐까요?